이번 여행은 일본 나고야와 도쿄. 먼저 나고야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번 나고야 여행은 지브리 파크를 가기 위해서예요. 지브리 파크를 가신다면 온천 여행도 함께 가길 추천드리는데요. 나고야 공항에서 사나게 온천 지역으로 가고 있어요. 사나게 온천의 킨센가쿠 온천 호텔로 갈 건데요. 우리는 나고야 주부공항에서 유스카이 열차로 40-50분 나고야 역으로 가서 다시 히비야선으로 갈아타서 30분 정도 후지가오카역에 내릴 거예요. 이 앞에 온천 셔틀 버스가 있거든요. 후지가오카역에 내려서 길 건너편으로 이렇게 건너오면 바로 사나게 온천으로 가는 셔틀버스를 탈 수가 있어요. 사나게 온천으로 가는 셔틀은 하루에 3번 운행을 하는데요. 우리는 2시 50분 차량을 이용할 겁니다. 지브리파크를 방문하실 분들께 이곳 사나게 온천 여행도 추천드려요. 이곳에서 지브리파크까지 셔틀도 운행하고 있어 편리하고요. 정말 조용하고 운치 있는 곳이라 푹 쉬다 온 느낌이에요. 자, 그럼 이제 킨센가쿠 온천 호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래되었지만 잘 관리된 소박한 느낌의 호텔이에요. 마침 캠페인 중이라 체크인할 때 16만원 상당의 쿠폰을 호텔에서 받았는데요. 체크아웃 할 때 이렇게 상품들 싹 쓸어 왔답니다. 정말 쏠쏠했어요. 객실 배정받아서 들어왔는데요. 아담한 다다미 방이네요. 긴 여정에 목이 마르네요. 방에 들어왔으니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해야죠. 어둑해지니 슬슬 나와서 호텔 앞 온천 대욕장으로 가고 있어요. 호텔 내에도 온천탕이 있지만 우리는 노천 온천이 있는 대욕장에 와봤답니다. 킨센가쿠 호텔 대욕장은 노천 온천이 있어서 찬바람 맞으면서 따뜻하게 몸을 녹이기 좋았고요. 이제 가이세키 요리 먹으러 호텔로 다시 향합니다.
온천 호텔에서 이렇게 먹는 카이세키 요리. 정말 이 맛에 온천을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하나 맛깔스럽게 차려진 요리를 보고 있으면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에요. 오늘 요리는 가재와 와규가 메인인데요. 따뜻한 삭스펜 스프도 있고요. 이곳 아이치현에서 도미가 유명한데요. 도미로 지은 솥밥도 맛있었어요. 몸도 따뜻하고 배도 따뜻해지는 맛있는 저녁 식사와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온천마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상쾌한 아침 공기에 아들내미를 반강제 끌고 산책 중인데요. 근데 왠지 여기는 센과 치히로에서 나올 법한 그런 골목 같지 않나요? 지금 제 머릿속에는 온통 지브리 애니메이션 생각뿐인 것 같네요. 일본은 이렇게 곳곳에 신사도 많은데요. 이곳은 건강과 안녕을 비는 듯 합니다. 그 마음들이 닿기를 저도 바랄게요. 고즈넉한 아침의 산책이 하루의 시작을 기분 좋게 합니다. 상쾌한 아침 공기와 함께한 산책 후 이렇게 정갈한 아침상. 누가 매일 이렇게 좀 차려줬으면 좋겠네요. 사실 저는 언제부턴가 호텔 조식도 건너뛰는 편이었지만 이렇게 온천 여행을 오면 꼭 아침을 챙겨 먹는답니다. 정갈하고 깔끔한 아침상. 잘 먹고 나면 하루의 힘이 불끈 생길 것 같지 않나요? 이곳은 신기하게 벚꽃, 단풍, 동백까지 여러 계절이 함께 존재해요. 자, 든든히 먹었으니 이제 지브리 파크로 갈 시간. 호텔 셔틀버스가 지브리 파크 앞까지 데려다 준답니다. 그럼 다음 편 지브리 파크의 하루로 만나요.